오직 어린 양의 그 피뿐입니다. 애굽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재앙을 당하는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 자손이라는 이유만으로 재앙이 피해가지 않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라 해도 그 피가 없으면 죽는 것입니다. 시대를 초월하는 성경 말씀, 시초성말, 원스토리 16강, 출애굽기 5장에서 15장, 10가지 재앙, 유월절, 홍해 세례, 구름기둥과 불기둥. 이제 하나님은 출애굽의 역사를 통해 오고 오는 모든 세대들에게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드러내실 것입니다. 이미 아브라함을 시작으로 드러내신 하나님의 나라의 그 열심을 한 민족 이스라엘을 통해 다시 펼쳐가실 것입니다. 이 여정을 위해 하나님은 400여 년을 기다리셨고 모세라는 출애굽의 지도자를 위해 80년을 기다리셨습니다. 이제 모세는 그 하나님의 비전을 알아가고 깨닫고 인정하고 품어 받아들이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로다. 하나님은 출애굽 긴 여정의 시작을 모세와 함께 하시는데 모세가 40년 머물던 미디안을 순탄하게 떠나 돌아오는 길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이려 하십니다. 그러자 그의 아내 십보라가 아직 할례를 행하지 않은 그의 아들을 급히 할례를 행하여 모세에게 그 표피를 주자 하나님이 모세를 살려주십니다. 모세는 알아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겠지만 구원의 주체는 모세가 아니라 모세를 넘어 하나님의 언약 안에 드러날 은혜의 복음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임을 말입니다. 모세는 그 은혜의 복음으로 가기 위한 율법의 예표로 등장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세 자신도 그 자녀들도 그 할례 언약을 어겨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아론을 만난 모세는 하나님이 하신 말씀과 이적을 알리고 이스라엘 모든 장로들을 모아 아론을 앞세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백성 앞에서 이적을 행합니다. 그리고 백성은 믿고 하나님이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는 말에 머리 숙여 경배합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에게 바로에게 가서 내 백성을 보내라고 선포하라 하시는데 이 선포는 애굽을 떠날 때까지 반복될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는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고 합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하나님을 모른다는 바로는 이제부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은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바로가 허락하지 않을 것과 여인들은 은금 패물과 의복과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할 것과 심지어 장자의 죽음까지도 다 알고 계십니다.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역을 더 무겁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은 현실적인 고통이 다가오자 모세와 아론에게 불평합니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한다는 말 속에는 하나님이 정말 우리 하나님이시라면 이런 류의 어려움은 주시지 않는다는 기복신앙이 깔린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바로와의 전쟁보다 더 크고 험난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깊숙이 박힌 이 세상 것을 추구하는 자기 중심의 그 기복신앙과의 전쟁을 시작하실 것입니다. 모세의 흔들림. 모세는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라고 합니다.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강팍함을 이미 40년 전부터 알고는 있었지만 처음부터 불평에 직면하자 흔들립니다. 아직 모세도 이 출애굽의 전 역사의 주체가 하나님이심을 전적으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포. 하나님은 나는 여호와이니라로 선포하십니다. 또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고 설명하십니다. 그리고 다시 나는 여호와라고 하십니다. 지금은 그 이상의 말이 필요 없습니다. 자리 잡지 못하는 모세. 이 정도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둘째치고 모세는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그러나 모세가 이러한 하나님의 선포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했음에도 그들은 여전히 현실적인 고통으로 모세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러자 모세도 다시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거든 바로가 어찌 들으리이까? 나는 입이 둔한 자니이다 라고 합니다. 아직 모세에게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제 성경은 잠시 숨고르기를 하며 하나님과 모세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간의 긴장을 벗어나 야곱으로 시작되는 레위 자손의 족보를 말씀합니다. 물론 그 전부터이지만 하나님은 이미 야곱 때부터 모세와 아론을 준비해 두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세가 어떤 말을 해도 하나님은 반드시 모세를 사용하실 것입니다. 짧은 족보는 여호와의 명령을 받은 자는 이 아론과 모세요에서 애굽 왕 바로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내보내라 말한 사람도 이 모세와 아론이었더라로 끝맺으며 아론보다 모세를 더 앞세워 본격적인 출애굽 전쟁을 준비하십니다. 비록 모세는 한 번 더 나는 여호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바를 너는 애굽 왕 바로에게 다 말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나는 입이 둔한 자이오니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들으리이까 라고 하겠지만 말입니다.
출애굽 전쟁이 필요한 이유. 10가지 재앙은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이 출애굽 전쟁을 치르시면서 내가 여호와다는 말씀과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는 말씀을 반복하여 선포하십니다. 또한 이 전쟁이 하나님과 바로의 힘겨루기 전쟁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 안에 이미 말씀하신 대로 진행되는 전쟁임을 드러내십니다. 먼저 전초전으로 뱀이 된 아론의 지팡이가 애굽 요술사들의 뱀이 된 지팡이를 삼켜버립니다. 그러나 바로의 마음은 완악합니다. 아직 시작도 아닙니다. 10가지 재앙은 사실 바로와 애굽 사람들을 위한 재앙뿐 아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을 향한 하나님 드러내기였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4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풍요의 땅 애굽에 머물며 크고 작은 수많은 잡신들을 마음에 품고 귀로만 전해져 온 여호와 하나님은 잊은 지 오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다시 그 여호와 하나님을 드러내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 안에 있는 신들을 몰아내기 위한 전쟁을 시작하셨던 것입니다. 9가지 재앙. 첫 번째 재앙은 피 재앙으로 나일강 물이 모두 피로 변하여 생명의 상징인 피와 그들의 우상인 나일강이 오히려 화가 되는 재앙이었습니다. 두 번째 재앙은 다산을 상징하는 개구리 재앙으로 지나친 개구리의 숫자는 오히려 화가 되는 재앙이었습니다. 세 번째 재앙은 이 재앙으로 이가 가축뿐 아니라 사람을 괴롭혔는데 그들의 생명의 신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재앙이었습니다. 네 번째 재앙은 파리 재앙으로 파리떼로 말미암아 땅이 황폐해져도 역시 그들의 신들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재앙이었습니다. 다섯 번째 재앙은 악질의 재앙으로 가축들이 다 죽어 나가는데도 그들의 가축의 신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재앙이었습니다. 여섯 번째 재앙은 독종 재앙으로 사람과 가축의 해가 되었지만 역시 애굽의 병마와 의술의 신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재앙이었습니다. 일곱 번째 재앙은 우박 재앙으로 하늘에서 우박의 불덩이가 섞여 내려도 그들의 하늘의 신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재앙이었습니다. 여덟 번째 재앙은 메뚜기 재앙으로 메뚜기가 우박을 피해 남은 곡물과 나무를 다 먹어치우고 애굽 땅에 가득해도 곡물의 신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재앙이었습니다. 아홉 번째 재앙은 어둠 재앙으로 3일간 애굽 온 땅에 어둠이 덮여도 그들의 태양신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재앙이었습니다. 첫 번째 재앙과 두 번째 재앙은 애굽의 요술사들도 흉내를 냅니다. 그러나 세 번째 재앙부터는 흉내를 내지 못합니다. 또한 네 번째 재앙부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고센 땅에는 재앙의 피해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과 바로의 백성을 구분하신 것입니다. 여섯 번째 독종 재앙 때는 애굽의 요술사들도 악성 종기로 고통을 받았고, 일곱 번째 우박 재앙 때는 바로의 신하 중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한 자들은 그 종들과 가축을 피하여 드렸습니다. 여덟 번째 메뚜기 재앙 때는 바로의 신하들도 바로 왕에게 그 사람들을 보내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소서. 왕은 아직도 애굽이 망한 줄을 알지 못하시나이까 라고 하였습니다. 재앙이 진행되는 동안 바로의 마음은 시종일관 완강하고 완악했습니다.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 바로가 그의 죄인의 마음, 자기 중심의 마음대로 살도록 두신 것으로 보는 것이 좋습니다. 바로는 네 번째 재앙 때 너희는 가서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광야에서 제사를 드릴 것이나 너무 멀리 가지는 말라고 하였으나 다시 마음이 완악해졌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재앙 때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다시는 머물지 아니하리라고 하였지만 다시 완악해졌고, 여덟 번째 재앙 때 너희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고 하여 가족은 두고 가라 했지만 다시 마음이 완악해졌습니다. 또한 아홉 번째 재앙 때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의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고 하여 이번에는 가족은 함께 가되 소유는 두고 가라 했지만 역시 마음이 완악해졌습니다. 아직 바로의 때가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미 모세가 애굽에 다시 오기 전에 하나님은 10번째 재앙인 장자의 죽음을 말씀하신 것을 말입니다. 바로와의 힘겨루기가 아닌 하나님이 주체가 되어 진행하시는 것입니다. 10번째 재앙. 이제 한 가지 재앙이 남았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 내린 후에야 그가 너희를 여기서 내보내리라 고 하십니다. 이 10번째 장자의 죽음 재앙은 애굽의 모든 첫 태생은 사람도 짐승도 다 죽이실 재앙으로 여전히 애굽의 생명의 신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재앙입니다. 이 재앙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아무 피해도 없는 기쁨과 감격이겠지만 애굽 온 땅에는 전무후무한 큰 부르짖음이 될 것입니다. 유월절. 다가올 장자의 죽음 그 10번째 재앙에 대한 준비는 첫째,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해 각자가 어린 양을 취해야 합니다. 둘째, 양이던 염소던 흠없고 1년 된 수컷을 취해야 합니다. 셋째, 14일간을 간직했다가 해질 때 회중이 그 양을 잡아야 합니다. 넷째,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발라야 합니다. 다섯째, 그 밤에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그 고기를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반드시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먹는데 급히 먹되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고 남은 것을 불에 살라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유월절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애굽 땅을 두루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처음 난 모든 것을 다 치실 것인데 애굽의 모든 신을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하나님이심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애굽 땅을 치실 때 살아날 수 있는 표적은 오직 어린 양의 그 피뿐입니다. 피를 보면 넘어가심으로 재앙이 임하지 않을 것입니다. 애굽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재앙을 당하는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 자손이라는 이유만으로 재앙이 피해가지 않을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모세의 아들의 포피 사건과 일곱 번째 우박 재앙 때는 바로의 신하 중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한 자들이 그 종들과 가축을 살린 사건을 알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라 해도 그 피가 없으면 죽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억해야 합니다. 이후 이스라엘의 첫 수컷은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의 이유를 자손들이 물으면 하나님이 권능으로 우리를 종되었던 애굽에서 인도하실 때 바로가 완악하여 우리를 보내지 아니하자 하나님이 애굽 나라 가운데 처음 난 모든 것을 죽이셨으므로 이후 태에서 처음 난 모든 수컷들은 하나님께 제물로 쓰여져 아들 중에 모든 처음 난 자를 대속해야 함을 말해야 하고 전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손의 기호와 미간의 표가 되어 하나님의 손의 권능을 대대로 기억해야만 합니다. 무교절. 무교절은 유월절의 그 시간부터 7일간 지켜지는 절기로 7일 동안 누룩이 들어간 유교병이 아닌 누룩이 없는 무교병만을 먹어야 했는데 만일 유교병을 먹으면 이스라엘에서 끊어지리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7일간의 무교절을 지키라 하셨는데 바로 그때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기 때문입니다. 절기를 지키며 하나님을 기억하라시는 것입니다. 세상 모든 절기는 사건이 생기고 그 사건을 기념하고 기억하기 위해 제정되지만 하나님의 절기는 하나님이 먼저 명하시고 사건이 생깁니다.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첫 유월절. 아직 마지막 재앙인 장자의 재앙이 임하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출발 준비를 합니다. 가족대로 유월절 양을 잡고 우슬초 묶음으로 그 피를 적셔 그 피를 문 인방과 좌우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집 밖을 나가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일을 규례로 삼아 자손들이 대대로 영원히 지켜야 합니다. 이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모세를 통해 들은 백성들은 머리 숙여 경배합니다. 아직은 하나님을 그들의 하나님으로 받아들인 것은 아니지만 지난번 때와는 조금 다른 경배인 것입니다. 장자의 죽음.
마침내 유월절 그 밤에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애굽 땅에 처음 난 모든 것을 치시는데 바로의 장자부터 가축의 첫 새끼까지 치심으로 애굽에 큰 부르짖음이 있었습니다. 그러자 바로는 모세와 아론에게 너희의 말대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가 말한 대로 짐승까지 다 몰아가라고 합니다. 사실 나오는 모양보다는 쫓겨 나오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은 모세의 말대로 애굽 사람의 은금 패물과 의복을 구하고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여 장정만 60만 그리고 수많은 잡족과 심히 많은 가축과 함께 애굽을 나옵니다. 애굽에 거주한 지 430년이 끝나는 그날에 하나님의 백성이 애굽 땅에서 나온 것입니다. 우리도 매 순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 우리도 물 심판 때 죽었어야 했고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때 죽었어야 했으며 애굽에 있었던 10번째 재앙 때 어린 양의 피 없는 자들이 죽을 때 죽었어야만 하는 존재임을 말입니다. 홍해 세례. 전능하신 하나님은 그분의 권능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더 쉽고 빠르게 애굽으로부터 불러내실 수도 있으셨지만 출애굽 전쟁을 치르시고 홍해를 건너는 과정을 거치도록 하십니다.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첫째, 하나님은 출애굽 전쟁과 홍해 사건을 통해서 세상의 상징인 애굽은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은 구원하시는 장면을 동시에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 심판과 구원의 역사는 이미 물 심판 때와 소돔성의 심판 때 보이셨고 앞으로도 반복하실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완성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리실 것입니다. 둘째, 출애굽도 홍해를 건넘도 모든 구원의 역사는 이스라엘 자손들의 자격이나 공로가 아닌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이요 권능임을 선포하시기 위함입니다. 홍해 앞에 이른 하나님의 백성들이 할 수 있는 일은 두려움, 부르짖음, 원망밖에는 없었지만 하나님은 모세에게도 그리하셨듯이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행하실 것입니다. 셋째, 홍해를 건너는 과정을 통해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애굽의 삶을 죽이시고 새로운 삶으로 다시 태어나는 의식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사건을 세례로 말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저 의식일 뿐이며 후에 믿음 안에서 죄인의 신분이 죽어지는 성령의 변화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모세에게 속하여 홍해를 건넘으로 세례를 받았듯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하여 천국에 들어갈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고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패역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새 언약과 새 마음을 주셔서라도 반드시 그렇게 하고 마실 것입니다.
구원의 찬양. 이스라엘 자손들은 이제 하나님의 능력을 애굽에서 그리고 홍해에서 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였습니다. 처음 모세를 통한 구원 계획을 들었을 때 하던 경배와 출애굽 전쟁을 목격하고 한 경배와 지금은 또 다른 것입니다. 모세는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 안으로 품으셨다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백성을 품으시는 그 처소는 성막과 성전을 거쳐 예수 그리스도로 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한 달이 지나면 먹을 것 때문에, 아니 그 전부터 마실 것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던 이들이 하나님을 원망하는 자들로 바뀔 것을 말입니다. 그래서 출애굽 전쟁과 홍해 사건은 구원의 여정에서 완성이 아닌 시작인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백성은 구원은 받았으나 성화를 위한 성숙의 과정을 달려가야 합니다. 아브라함과 야곱의 up and down을 더 심하게 반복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까지 말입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 출애굽과 동시에 주어진 하나님의 인도는 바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었습니다. 구름 기둥은 낮에 뜨거운 태양으로부터, 그리고 불 기둥은 밤에 추위를 막아준 보호의 기능보다는 애굽을 나오면서부터 광야 여정이 끝날 때까지 함께하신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보는 것이 좋습니다. 하나님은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셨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그들이 행진하는 길에서 보며 따랐습니다. 그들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동안에는 진영에 머물렀고 구름이 떠오르면 행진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임하시는 성령의 내주하심의 역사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오직 하나님의 사랑으로 출애굽 전쟁을 치르시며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살리시고 하나님의 전적인 능력으로 홍해에서 세례를 받게 하심으로 구원하신 그 여정, 이제 본격적인 광야 그 삶의 이야기로 계속 이어집니다.